조선 초기에는 양반 상민 차별이 아주 심했습니다. 양반은 일을 안 하고 글 공부만 해도 땅마지기나 가지고 있으면 배불리 잘 먹고 살고, 백성들은 가진 땅이 없으면 양반 땅을 부쳐먹고 살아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땅 주인한테 매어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어쩌다가 땅 주인 양반한테 밉보이기라도 하면 땅을 빼앗기고 땅 빼앗기면 당장 먹고 살 길이 힘들어졌습니다. 어느 마을에 땅마지기나 가진 양반이 살았습니다. 이 사람이 자식 없이 살다가 늙음하게 아들을 턱하니 하나 낳았는데 돌이 지나기도 전에 웬 스님이 동랑을 왔다가 아들을 보고 하는 말이
이 아이는 호랑이한테 물려 죽을 상이요.
하고 양반에게 말했습니다. 늙음하게 아들 하나 낳아서 금이야 옥이야 하는 판에 이런 소리를 들으니 그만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 스님한테 바짝 매달려 물었습니다.
어찌하면 화를 면할 수 있겠습니까? 제발 좀 가르쳐 주십시오.
평생 남한테 원성을 한마디도 안 듣는다면 살아날 방도는 있겠소.
말했습니다. 평생 남한테 원망하는 소리 들을 일을 단 한 가지도 하지 말아라. 남한테 원성 한마디 안 듣고 사는 일이 어디 쉬운 일인가. 어찌 됐거나 그 뒤로 아이를 조심조심해서 키웠습니다. 아이가 커서 말귀를 알아듣고부터는 그저 앉으나 서나 남의 원성 들을 일을 하지 말라고 타이르고 또 타이르고 귀에 못이 박히도록 타일렀습니다. 아이도 천성이 착했던지라 남한테 썩 잘했습니다. 싹싹하게 인사도 잘하고 진일 꾸순 일마다 않고 남이 어려우면 도와주고 말도 조심해서 남 듣기 좋은 말만 하고 어디 한 군데 나무랄 데가 없이 잘했습니다. 그렇게 잘 커서 이 아이가 어른이 됐습니다. 어엿한 선비가 돼가지고 이제는 과거 보러 서울로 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부모가 곰곰이 생각해보자 지금까지는 아무 탈 없이 살았지만은 과거 보러 가다가 무슨 일이 생길지 걱정을 했습니다. 호랑이한테 물려 죽을 팔자라는데 이거 뭐 과거 보러 가는 길이 온통 산길이나 고갯길이어서 근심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지금까지 남의 원성 들을 일을 한 번도 하지 않았느냐? 잘 생각해 보아라.
아들이 가만히 생각해보니 암만 생각해봐도 남한테 눈곱만큼 잘못한 일이 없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그런 일은 없습니다.
정말이나 잘 생각해 보아라. 단 한 가지라도 그런 일이 있으면 과거 보러 못 간다.
예, 정말로 없습니다.
그럼 됐다, 가거라.
이렇게 해서 과거를 보러 가게 됐습니다. 턱하니 행장을 꾸려가지고 설레설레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산길도 걷고 고개도 넘으면서 가는데 어느 험한 산길에 접어드니 인가도 없고 주막도 없어 길에 다니는 사람도 없고 풀이고 나무고 막 자욱하게 우거져 있고 그런 험한 산길을 터벅터벅 가는데 저 앞에서 시퍼런 불이 번뜩했습니다. 호랑이 눈에서 시퍼던 불이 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간이 콩알만해지는데 그래도 정신을 차리고 생각해보니 여태 남한테서 원성들을 일이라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호랑이가 말하자면 산신령인데 어느 산신령이 착한 사람을 잡아가겠어?
호랑이가 앞을 가로막고 턱 서서 말하기를.
꼼짝 말아라. 내 여기서 너를 기다렸다. 내가 지은 죄가 있으니 목숨을 바쳐라.
지은 죄가 있다니 그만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그런 일이 없는데 말입니다. 도무지 남한테 원성살 짓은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호랑이에게 물었습니다.
무슨 죄로 죽는지 알고나 죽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제 죄가 무언지 가르쳐나 주십시오.
호랑이는 더욱 으르렁거리며 꾸짖으며 하는 말이.
내가 지은 죄를 정녕 모르겠단 말이냐.
호랑이님, 도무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너 때문에 마을에서 쫓겨난 사람이 있는데도 모르겠다고. 내가 다섯 살 때 내 엉덩이를 한번 꼬집었다가 쫓겨난 아낙을 설마 모른다고 하진 않겠지.
그제서야 가만히 생각해보니 어렴풋이 생각이 나는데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부모가 다 친척 집에 가게 돼서 이웃집 농사꾼 아낙한테 맡겨진 일이 있었습니다. 그 이웃집은 제 집 땅을 부쳐먹고 사는 집이었습니다. 다섯 살 먹은 어린애니깐 뭐 철이 없었습니다. 아주머니 말 안 듣고 뿔뿔거리며 설쳤습니다. 아주머니가 보다 못해 엉덩이를 한번 꼬집어줬는데 그걸 나중에 부모한테 일러 바쳤습니다. 부모는 남의 집 귀한 자식 엉덩이를 꼬집었다고 화가 나서 그만 그 아낙네가 붙이던 땅을 빼앗아 버렸습니다. 제 땅도 없는 농사꾼이 땅을 빼앗기고 무슨 수로 살 수가 있겠습니까? 마을을 떠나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게 탁 생각이 났습니다.
아무리 부모가 한 일이라도 제가 안 일러 바쳤으면 그런 일도 없었을 터이니 제 탓입니다. 알고 보니 정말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나 같은 놈은 죽어 마땅합니다. 제 목숨을 거두어 가주십시오.
이러면서 호랑이더러 잡아먹으려고 목을 쑥 빼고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호랑이가 잡아먹으려고 하지 않고 한참 동안 가만히 앉아 물끄러미 바라만 보고 있더니
제 잘못을 알고 비는 사람을 차마 어쩌지 못하겠구나. 대신 내가 시키는 대로 하여라. 이 고개를 넘으면 외딴 집이 하나 있는데 그 집이 바로 그때 쫓겨난 아낙네 집이니라. 거기에 가서 삼 년 동안 머슴으로 살면서 그 집을 부자로 만들고 나면 죄를 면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고 나서 어디론가 바람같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렇게 목숨을 건지고 고개를 넘어가 보니 아닌 게 아니라 외딴 집이 하나 있었습니다. 거기 눌러 살면서 삼 년 동안 머슴 노릇을 했습니다. 삼 년 동안 사경 한 푼 안 받고 억척같이 일해서 부자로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어느 날 호랑이가 다시 썩 나타나서
이제 됐으니 갈 길을 가거라.
그래서 과거 보러 가던 길을 다시 가게 되었고 이게 삼 년 걸려 과거 보러 간 내력입니다. 그는 과거에 급제해서 원님이 되어가지고 잘 살았습니다. 원님이 되어서도 백성들과 함께 농사일을 했는데 하도 일을 잘해서 백성들이 상머슴 원님이라고 그랬습니다. 그게 다 삼 년 동안 머슴살이한 덕분이었습니다. 물론 호랑이 덕분이기도 하고 말입니다. 구독은 공짜입니다.